네, 안녕하십니까. 신도리코 경기OA 최문성 팀장입니다. 저희 이제 거래처에서도 이제 잉크젯 프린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이제 용지 걸림 증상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용지 걸렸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HP 잉크젯 프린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이곳을 레버를 잡고 당긴 상태로 이렇게 빼면은 이 안쪽에 이제 용지가 걸린 것을 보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도 걸려있지 않는데 용지가 걸려있다는 메시지가 뜰 때가 간혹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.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용지가 걸려있는 게 이 트레이 부분을 빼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용지가 살짝 접힌 상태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되면은 이 윗부분이 센서를 가리게 되면서 용지가 걸려있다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접혀있는 용지는 웬만하면 빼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항상 평평한 상태로 용지가 위부터 아래까지 평평한 상태인 상태에서 이걸 트레이에 일직선으로 쭉 밀어서 닫아주시면 용지가 걸렸다는 메시지가 해제가 될 수 있는데, 그래도 해제가 되지 않는다면 프린터마다 기기 메인 스위치 버튼은 다르겠지만 메인 스위치 버튼을 껐다가 10초 정도 있다가 전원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